환난과 기도는 상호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기도는 환난에 대해 놀라운 가치를 지니고 있다. 기도는 종종 환난에서 구출해주며 더 나아가서 환난을 감당할 힘을 공급하며 환난 중에 위로하며 인내심을 키워준다. 환난을 만날 때 그 힘의 참된 근원을 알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환난의 때는 모든 사람에게 그 생애 중 어느 때인가는 찾아오게 마련이다. 햇빛 외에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며 즐겁고 쉬운 것만을 기대하며 화초만 있는 날을 기대하는 삶의 자세는 전적으로 그릇된 것이며 극도의 무지를 나타내는 것이다. 환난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으며 성도들을 완전케 하며 하나님의 목적을 완수해 나가는 일에 있어서 가장 유효한 대리자 중 하나이다. 어떤 환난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성도나 혹은 죄인들의 생애에 찾아오지 않으며 이 세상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관하에 있으며 환난은 하나님을 초월하거나 그의 통제의 손길을 벗어나지 못한다. 인류는 시련을 당하고 있는 곳에 존재하기에 이 생의 삶은 시련의 삶인 것이다. 인생은 시련의 기간에 존재하고 있으며 환난은 그 성격상 형벌이 아니다. 성경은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고 했다. 정확히 말해서 심판은 이 세상의 삶에 속한 것이 아니다. 죄에 대한 심판은 저 세상에서 있을 것이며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다루심은 그 성격상 훈련이다. 그것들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에 있어 교정의 과정이다. 이 때문에 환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다. 기도는 삶의 훈련에 속한다. 환난 자체는 죄가 아니며 죄의 입증도 아니다. 선량한 사람이건 악한 사람이건 모두 환난을 경험한다. 역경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 무엇에 대한 입증이 아니며 성경에서는 그러한 사상을 인정하지 않는다. 욥의 경우 그의 깊은 경건에 대해서 분명히 증거했지만 하나님은 지혜롭고 유익한 목적을 위해 다른 사람이 겪어보지 못한 곤경에 욥을 몰아넣도록 사탄에게 허용하였다. 환난 자체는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를 방해할 힘이 없다.
기도는 환난 날에 한 영혼이 해야 할 가장 적절한 일이며 환난 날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다. 기도는 환난 중에 나타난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것이며 그것에 대하여 기도하는 것이다. 환난보다 우리의 연약함을 진실하게 보여주는 것은 없다. 그것은 강한 사람을 겸손케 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 보이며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음을 보여준다. 환난 때의 기도는 위로와 소망과 도움과 축복을 가져다 준다. 비록 그 환난을 제거하지 않는다 해도 성도가 그것을 잘 견디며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게 하는 능력을 준다. 환난 때의 기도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곳에서 보게 해준다. 기도는 하나님의 섭리를 해석해 주지는 않지만 그것들을 정당화시키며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인식시켜 준다. 기도는 환난의 좋은 결과를 보게 하며 환난 중의 기도는 불신을 멀리 떠나 있게 하며 우리를 의심에서 건져주며 고통스러운 경험 때문에 생기는 헛되고 어리석은 질문들에서 우리를 구해준다. 환난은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결과를 가져오며 그러한 사람들이 그것을 또한 발견한다. 어떤 환난들은 스스로에게서 기인하며 우리가 그것들을 지어내는 것이다. 어떤 것들은 무의식적으로 생겨나며 어떤 것들은 무지로 생겨나며 또 어떤 것들은 우리 부주의로 인해 생긴다. 어떤 환난들은 제이 차적인 원인으로 생긴다. 그것들은 다른 사람에게서 기인하며 우리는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다. 이 세상에서는 선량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행동의 결과로 종종 고난을 받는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의 질서 안에서 허용된다 해도 그것들은 우리 삶 속에 결국은 유익을 주도록 되어 있으며 기도로 극복될 수 있는 것들이다. 바울이 당한 환난의 대부분이 사악하고 온당치 못한 사람들에 의해 생긴 것이었다. 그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에 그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 또 어떤 환난들은 직접적으로 사탄으로부터 온다. 욥의 모든 고난들은 욥의 충성심을 부서뜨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고 저주하게 하는 사탄의 궤계 때문에 생겨난 것이었다.
환난 때의 기도는 영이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굴복하게 하는 경향이 있으며 의지를 하나님의 뜻에 부합시키게 하는 경향이 있으며 우리 운명에 대한 원망에서 우리를 구해주며 반항적인 마음 혹은 주님께 비판적인 영으로부터 우리를 구출해낸다. 환난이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는 항상 그것을 받아들이는 영에 의해 결정된다. 환난은 축복이 되기도 하며 저주가 되기도 하는데 그것은 우리가 환난을 어떻게 받아들이며 어떻게 취급하느냐에 달려있다. 그것은 우리를 부드럽게도 하며 굳세게도 한다. 그것은 우리를 기도하게 하거나 하나님께로 이끌든지 아니면 우리를 골방에서 밀어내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한다. 환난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으며 결국 그것이 그에게 아무 효용이 없게 되자 더욱더 그를 절망케 했으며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했다. 같은 태양이 왁스를 녹이는가 하면 진흙을 굳게 하기도 한다. 같은 태양이 얼음을 녹이는가 하면 땅의 수분을 말리기도 한다. 현재의 환난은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과 협동할 때에만 우리를 위하여 일할 수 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수단을 통해서만 우리를 위한 가장 귀한 목적을 달성시킬 수 있다. 하나님의 섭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효과를 나타낸다. 하나님이 성도들을 정결케 하며 가장 좋은 것을 얻게 하는 것은 고난의 불을 통해서이다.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고 그들의 인내심을 단련시키고 그리스도인의 성품이 더욱 자라도록 하는 풍부한 모든 덕 안에서 그들이 성장하게 하는 곳은 풀무 가운데서이다. 그들이 깊은 물속을 통과할 때도 하나님은 믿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얼마나 가까이 오실 수 있는가를 보여주신다. 하나님의 백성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최상의 목표는 그리스도인의 성품을 발달시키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키려는 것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우리 안에 심어놓기 원하신다. 환난은 우리 생애에 우연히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가장 폭넓은 결과를 낳도록 환난을 수단으로 삼으시는 전지하신 설계자가 그 뒤에 계신다. 기도는 환난을 견딜 뿐만 아니라 그것을 기쁨으로 견디게 하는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데리고 간다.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하고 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환난의 궁극적 목적은 우리가 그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것은 이 모든 훈련 과정이 하나님께 우리를 자신의 형상으로 화하게 하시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달리 말하는 것이다. 징계는 하나님 편에서 가지고 있는 분노와 불쾌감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강력히 증거하는 것이기에 그것은 우리에게 또한 격려가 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은 내 아들아, 주의 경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라고 말하고 있다. 또 욥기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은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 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라고 말하고 있다. 환난은 하늘의 소망이 서서히 떠오르게 한다. 그곳에 있는 사람은 환난을 통하여 그곳에 갔다.
그 세계는 우리 소망에 자극을 주며 우리 슬픔을 회오리 바람처럼 몰아간다. 사도 요한은 계시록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과 십칠 절에는 그곳에 있는 사람과 그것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다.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뇨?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십칠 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줄 것임이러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